자, 상위부와 하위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, 전체적인 기술에 대한 어떤 퀄리티의 문제도 있지만, 상위부들은 이렇게 득점원이라는 게 있어요. 각자 게임을 할 때, 아, 이번 포인트 내가 무조건 따야겠다, 좀 경기를 좀 더 이렇게 쪼여서 해야겠다 할 때 많이 쓰는 본인만의 이제 시스템인데, 이제 뭐 코치들이나 아니면 뭐 선수들 중에서도 많이 쓰는 게 이제 포핸드 드라이브란 말이야. 이제 포핸드 드라이브를 내가 삼 구에서 결정구를 이제 만드는 과정이 있는데, 지금 이제 탁구가 이제 게임을 할 때 왜 삼 구에서 카트볼 드라이브나 이런 것들을 강하게 못 채느냐, 서브에서부터 들어가는 이런 모습이 이제 채기가 되게 힘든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. 자, 반카트 반회전을 약간 요 라켓, 이게 너무 짧으면 또 안 돼요. 그럼 상대가 짧게 놓으니까 한 요쯤? 그러니까 이게 안 깎인다고 지금 너는. 그러니까 반회전 반카트야. 반카트 반회전이 이렇게 깎, 깎여야 된다고. 그래야 상대가 이렇게 건드렸을 때 어, 깎이네 그러고 들든지 아니면 카트를 줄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다시. 자, 자, 요 차이가 뭐냐면 잘 봐봐요. 탁구는 서브를 넣을 때 이렇게 라켓이 이 탁구대 위에서 이렇게 끝나고 이렇게 라켓을 들고 있어. 지금. 자, 이렇게. 어. 근데 이렇게 넣지 말고 얘를 조금 더 아래쪽, 탁구대 아래쪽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 봐. 자, 봐봐. 이렇게 아래쪽 살짝 밀고 들어가고 오른발만 딱 빼고 있어 봐. 이러고 있어. 이 자세에서 스텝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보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스텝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통 내리고 이렇게 있는 거야. 이렇게 돼 있는 자세에서 이제 스텝을 움직이는 거지. 이렇게 있는 자세에서 스텝을 움직이는 거지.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자세에서 스텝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서브에서부터 통 내리고 이렇게 있는 거야. 이해됐어? 그러면 어차피 카트볼이니까 내가 내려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이렇게 내려놓고 그냥 있는 거지. 이렇게 그냥 바로 위에서 채게. 여기서 툭 내리고 이렇게. 어? 그러면 만약에 일로 빠지더라도 이 상태에서 one step만 해주면 되는 거야. 어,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one step. 어. 이해됐어?
네.
하나, 이렇게. 어? 일단 첫 번째로 서브가 별로 안 깎이고, 왜? 그 이유는 이제 뭐 여기서 붙이는 느낌이 좀 덜할 수도 있고, 이걸 이렇게 위에서 있다고. 그럼 내리다가 이렇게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들이 많다. 탁 내려. 그렇지. 내려. 그렇지. 쭉! 지금도 들어와 있다가 나가잖아. 그냥 서브 넣고 왼발 그냥 딱 이렇게 빼고 있어요.
어, 그러니까 왜 우리가 길게 넣으면 빨리 오니까 왜 바로 빼고 나가잖아. 그런, 그런 스텝으로. 들어오지 마. 아니, 아니. 다시 서비스. 왼발 그냥 빼. 에이. 하나, 그냥 이렇게. 어, 그냥. 하나, 그냥 이렇게. 하나, 그 상태에 있는 거야. 그냥 이러고 있어. 어. 하나, 그러고 있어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이면서 맞출 거야. 다시. 괜찮아, 괜찮아. 하나. 그렇지. 어? 다시. 하나. 쭉. 지금도 별로 안 깎여. 좀 더 깎아. 어. 살짝 깎아. 더. 하나. 오케이. 그 정도는 깎여야지. 다시. 하나. 그렇지. 나가. 그렇지. 어? 라켓을 딱 내리고 있어. 이렇게 해봐. 이렇게. 어. 스톱. 더 들어와. 더 들어와. 들어와. 어. 그 자세. 요 모서리에 요 오른쪽 허벅지 안쪽이 딱 걸리게. 더 들어와. 어, 됐어. 가만히 있어봐. 이렇게 딱 중심 잡아봐. 그 자세지. 그래서 봐봐. 일로 주면 왜, 오른발 움직이지 말고 왼발만 가. 어, 이 정도 거리야, 지금. 그지? 한 발로 움직일 수 있는 거리. 근데 네가 저를 빠져봐. 더 빠져봐. 이거 한 발로 못 움직인다고. 서브 넣을 때 하나 이렇게 더 내려. 쭉 내려. 하나 나가. 쭉. 그렇지. 어? 다시 하나 하고 바로 빼. 하나 나가. 그렇지. 어? 타점을 여기서 잡는단 말이야.
너무 늦춰 잡는 거.
어, 타점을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. 그러니까 여기서 잡으니까 앞으로 못 밀고 가지. 이렇게 들릴 수밖에 없잖아. 하나 여기 있으면 그냥 이렇게 밀고 들어갈 수 있는데, 어, 하나 여기 있잖아. 여기를 자꾸 늦, 늦춘단 말이야. 지금 올라오는 거 그냥 바로 걸어야지. 또. 하나 왼발 빼. 내리고 있어. 그렇지. 내리고 있어. 어, 내리고 있어. 내리고 있어. 하나 내려. 나가. 그렇지. 어? 왔을 때 뺐다 나가지 말고 그냥 내리고 있으라고. 백스윙 끝.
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.
어, 백스윙 끝이야. 그 다음에 나가기만 해. 그래. 이동하면서 다리 움직이면서 나가. 다시 내려, 내려. 내리고 있어. 그 다음에 나가면서 이동. 그렇지. 너는 공이 오면 한 번 더 뺐다가 나간다고. 그러니까 반박자가 늦는 거야, 자꾸. 자, 오른발 내려. 쭉. 그렇지. 자, 다시. 자, 내려. 쭉. 안 깎였지? 그러니까 지금 내가 아까도 얘기해줬지, 너. 너 서비스가 오잖아? 상대가 카트 이렇게 위치 찍어버린다니까? 그냥 이렇게 툭, 이렇게 넣어, 이렇게. 어. 그래, 야, 내리막. 이렇게 내리막. 내리막 타봐. 어, 그냥 이렇게 내려봐. 그렇지. 그냥 이렇게 맞을 때 좀 아래 맞추면서 이렇게 내리막 타봐. 더 살살. 그래. 나가. 그렇지.